자, 지금 제가 타입 툴을 이용해서 CC 버전에 추가되어 있는 이 타입 툴을 이용해서 타이틀과 그 다음에 paragraph 문단을 제가 여기다 글씨를 한번 써봤습니다. 근데 제가요 문단을 이 타이틀을요 제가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면 얘도 이렇게 매번 이렇게 움직이기 되게 불편하거든요. 이게 좀 좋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런 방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글씨 입력했던 순서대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프리미어에서 보시게 되면은 현재 타입 툴로 입력하신 내용은 이렇게 레이어 맨 위에 있는 애가 보여집니다. 긴 문장을 줄내림 없이, 긴 문장을 줄내림 없이, 예. 맨 앞에 이 타이틀을 여러분들이 컨트롤 키를 누르시면서 대괄호 닫기 누르시면 레이어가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대괄호. 예, 제 키가 좀 안 먹는데, 예, 레이어는 이렇게도 올릴 수도 있지만, 예, 대괄호 내리는 거, 대괄호 열기, 대괄호 닫기를 통해서 올리거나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가 구분이 잘 되게, 아, 이게 뭐구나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일단 편하죠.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을요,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있는 그룹 만들기. 자, 원래는 이제 컨트롤 G 하면 이제 그룹이 돼야 될 텐데, 글쎄요, 컨트롤 G 안 통하죠? 이렇게 눌러주시면 그룹이 됩니다. 그래서 이건 그룹. 그래서 그룹이라고 돼 있는, 이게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이걸 펼쳐 내려야 되는데 많은 걸 쓰실 때는 그룹이 좀 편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그룹이라고 하는 폴더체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무브 툴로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움직이죠. 근데 움직이실 때는 이런 틀이 문서, 우리는 이제 문서라고 안 하죠. 예. 바로 시퀀스의 크기만큼 이렇게 움직여지는 걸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리하는 방법이 일단 하나가 있고요. 이거는 각 개별적인 애들을 움직이실 때는 폴더가 저렇게 그룹으로 보이실 때는 이게 힘들어요. 예를 들면 문단만 내려야 되겠다. 그룹 상태에서 움직이시면 다, 아니면 여기서 얘만 찍고 하시면은 얘만 이렇게 별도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네, 크기를 움직이실 때는 이렇게 움직이시지만 잘못해서 이걸 누르다 보면은 스케일을 늘릴 수가 있어요. 네, 워낙 작게 제가 화면을 보고 있기 때문에 잘못해서 이렇게 해서 늘릴 수가 있다는 오류를 좀 보여드렸네요. 자, 그리고 그룹이 이제 필요하지 않으실 때는 그룹을 뭐 해제하시면 되겠죠. 이 그룹 해제는 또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찍고 난 다음에 그룹을 해제한다. Control Shift G, Control Shift G. 안 통하죠? 자, 그러면 그룹을 해체하는 방법은 특별히는 프리미어에서는 없습니다. 메뉴가. 예, 그래서 글쎄요, 뭐 버전이 up이 되면 좀 좋아질 수도 있겠죠. 제가 끌어올려서 제가 다른 데 한번 놔봤는데, 예, 여기 있는 이런 거, 뭐 그냥 찌우실 때는 delete 하면 없어지는데, 야, 이거 불편한데 delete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굳이 그 굴레를 만들 필요는 없는데 이 둘을 하나인 것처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프리미어에. 그 방법이 바로 밑에 여기 있는 Responsive Design. 자, 전체 화면이 좀 보이게 한번 해드릴게요. 네. 바로 이 부분입니다. Responsive Design입니다. 이게 뭔데요? 예, 얘는 타이틀, 얘는 paragraph. 자, 컨텐츠, 내용이라고 쳐보죠. 자, 지금 보면은 responsive라는 뜻은 반응형 디자인이라는 뜻이에요. 반응형 디자인. 반응형 디자인. 포지션, 위치, 이런 뜻이고요. Pin to, 어디에 핀이 꽂히다 이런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얘를 이렇게 찍으신 다음에요. 보시면 비디오 프레임이라고 하는 게 pin to로 기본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걸 펼쳐 내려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고르셔야 될, 자, 너는 누구를 따라가겠어? Parents와 child, 부모님과 아이들 이런 개념이랑 비슷해요. 자식. 자, 나는 문단이라고 하는 거를요, 예, 이렇게 고르신 다음에 이 조그만 애가 기준을, 저는 기준을 이분을 저희 부모, 자, 이게 두 사이를 링크를 거는 그런 개념인데요. 자, 여기에 이거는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이런 뜻이고요. 이걸 단체를 누르게 되면 상하좌우로 다 연결이 돼버려요. 상하좌우로 연결된 경우는 핀이 상하좌우에 다 꽂혀 있는 그런 모양인데, 제가 여기 있는 문단이라는 이 대상을 제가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이러면 문단이라고 하는 이 글씨를 제가 움직일 때마다 같이 같이 따라가죠. 자, 얘는 독립적인 활동도 할 수 있어요. 엄마, 아빠, 저희요 여기 놀러 갔다 올게요. 하지만 아빠 따라서 가야 돼. 엄마 따라가야 돼.
예, 바로 링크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겠습니다. 기준이 돼서 핀을 상하 좌우로 꼽아놨기 때문에 이 물체가 움직일 때 같이 따라가는 특성을 바로 여기 pin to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서, 이럴 때는 몰라요. 야, 너는 어디에 속해 있니? 저는요, to 이야. 여기 레이어에 핀이 꽂혀 있어요. 이렇게요. 이게 바로 위치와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시고요. 개별적으로 따로도 움직여 보세요. 시작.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이제 밑에 있는 글씨라든가 위에 있는 글씨를 제가 조금 다른 변화를 줘볼게요. 문장이란이라고 써놨는데, 예를 들면 여기다가 타이틀 입력합니다 라고 써보겠습니다. 저 타이틀을 입력합니다 라고 썼는데 밑에 있는 애가 어떤 영향이 좀 있죠. 제가 글씨 수를 많이 쓰게 되면은 애들이 거기에 맞게, 저는 부모님이 늘어났으니까 저도 늘어난 거예요. 자, 작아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또 가늘게 좀 보여지고 있죠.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또 핀이 전체가 다 꼽혀 있어서 그런 거예요. 핀은 얘를 찍으신 다음에 핀을 오른쪽 핀을 꺼보고 위쪽 핀도 꺼보고 아래 핀도 꺼보고 왼쪽만 제가 맞춰 보겠습니다. 왼쪽만 핀을 꽂혀 볼게요. 이 장면은 이렇게 누르셔도 되긴 해요. 이렇게 누르고 난 다음에 일부를 해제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것만 이렇게 누르셔도 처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떨 때 쓰는 거냐 한번 좀 볼게요. 문장이란 써놨는데 여기다가 TITLE, title is 뭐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써보고 이상이 없는데? 이상 없죠. 지금은 현재 이 밑에 있는 paragraph이 위에 있는 타이틀의 왼쪽의 위치 정도만 기억하고 있는 걸로 돼 있어서 위에 있는 타이틀을 움직이시게 되면은 그래. 자, 근데 위치 정보가 지금 풀려 있기 때문에 자, 위에 있는 것도 같이 한번 같이 걸어 볼게요. 자, 왼쪽과 위 부분만 이렇게 다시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이틀 움직이고, 자, 이게 밑에 타이틀 요소가 크기를 늘린다거나 줄일 때 얘가 전체가 눌려 있는 상황과, 아, 이거 지금 제가 착각을 했네요. 자, 제가 초기화를 시키면서 한번 누르면 꺼지고 한번 누르면 켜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거 착각하시니까 주의해서 잘 보세요. 자, 아까 제가 풀어주는 과정에서 비디오에 맞춰서 해버렸네요. 역시 타이틀이 되는 얘를 찍어주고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Title is 이거에 왼쪽 맞춰봤고요. 자, 그 다음에 위도 맞춰보겠습니다. 자, 타이틀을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고요. 이 화면에 얘와 관련된 부분을 찍으시게 되면은 여기 위, top, 왼쪽, left 두 개가 다 체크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풀렸네. 자, title is, 네, 글씨를 좀 제가 좀 많이 쓰는 차원에서 1, 2, 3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글씨를 늘리신다거나 줄이신다거나 하실 때는 왼쪽과 위만 체크를 해주시고요. 아래에 있는 글들도 더 많은 글씨를 만약에 쓰고자 한다면은 더 많이 쓰실 수도 있겠죠. 아래 거는 자유로워요. 여러분들이 쓰고자 하는 글씨가 혹시 많다거나 할 때 이 장난으로 영어로 이렇게 막 쓰시는 것보다는 한국어로 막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써보시고요. 물체를 움직여 보세요. 위에 있는 타이틀, 그리고 타이틀의 크기를 늘린다거나 줄일 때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타이틀의 크기는 큰 변화를 많이 안 주시고 앞에 있는 글씨를 좀 줄이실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처리하실 때는 여기 나와 있는 현재 차일드, 즉 아이의 입장에 봤을 때 누가 너의 부모님이니 위에 있는 이건데요 라고 하는 걸 지정해 주시고 왼쪽과 이쪽 부분을 이렇게 체크해 주시게 되면은 아주 깔끔한 링크 역할, responsive design이라고 얘기한다고 해요. 자, 풀어 주실 때는 이거 눌러서 아무것도 안 눌려 있는 상태가 되면은 예, 초기화가 됩니다. 초기화가 되니까 다시 주고자 하실 때는 꼭 찾으셔야 돼요. 찾으셔가지고 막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오류 있었죠? 이렇게 체크하신 다음에 쓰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움직이실 때 편하게, 아래에 있는 글자는 무관합니다. 위에 있는 글자에 영향을 좀 받기도 하고요. 자, 이게 문단이 조금 불편하게 좀 돼 있네요. 예, 자, 글씨 치시다 엔터 키를 치는 방법으로도 해줄 수가 있죠. 자, 일단은 여기까지. 제가 여기에다가 이제 그림도 넣는 방식 뒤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기 글씨가 왜곡됐던 장면이 있었죠. 여기 이제 동시에 눌려져 있을 때, 지금 이제 풀어졌을 때 이거는 원래대로 바로 잡기 위해서는 타이틀을 찍어주고, 예, 아까 제가 글씨 크기를 제가 뒤에다가 글씨 크기를 건드시거나 문장 수가 많아지면, 예, 이뤄질 수가 있다고 했죠. 이거를 회복시켰다고 쳐봐요. 이걸 회복시켰습니다. 아우, 너 잘못 준 거야. 미안, 미안. 아, 이거 좀 풀어줘야 되는데, 오케이, 풀어줬어요. 근데 얘는 이상이 없는데 얘가 왠지 옆으로 막 늘어진 그런 느낌이 좀 보여지시죠? 이거는 글씨 크기는 제대로 쓰신 게 맞아요. 폰트 사이즈는 제대로 쓰신 게 맞습니다. 폰트 사이즈가 44로 돼 있는데 요걸 이렇게 봐주실까요? 요 장이. 이게 보면은 스케일과 관련돼 있는 수평과 수직을 말해요. 그래서 여기 이거를 이렇게 set scale lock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원래 크기로 다시 돌아갑니다. 억지로 비대하게 늘어진 경우 요거 체크를 이렇게 꺼주시게 되면 원래 그 100% 크기로 변하게 됩니다. 예, 이건 스케일과 관련된 이펙트 컨트롤과 좀 관련 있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정상으로 돌릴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 좀 보여드리고요. 체크를 꺼주시게 되면은 비율이 또 깨지기 때문에 주의하시고요. 근데 얘가 이제 소멸되면은 없어집니다. 제가 드래그 한 다음에 쓴 글씨거든요. 이게 보통 이제 문단을 쓰실 때 디자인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게 클릭한 다음에 쓰는 글자가 있고 아니면 이렇게 드래그한 다음에 쓰는 그런 글자들이 있죠. 이런 글자들을 paragraph이라고 하고 이런 건 일반적인 뭐 타이틀 쓰실 때 많이 쓰는 그런 부분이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게 늘어나도 줄어들든 밑에 공간은 이렇게 남아돌아요. 항상 남아돕니다. 근데 뭐 잘못된 건 절대 아니에요. 얘가 남아돌더라도 여기까지만 딱 보이면 좋은데 여기까지만. 근데 이런 점이 조금 아쉽죠. 제가 이걸 복사를 한 다음에요. 이게 클릭한 다음에 글씨를 붙여볼게요. 라이어라는 없이, 이거는 약간 진부한 내용이긴 한데요. 예, 이렇게 떠 있는 공간도 이렇게 공간이 좀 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긴 문장을 쓰실 때는 이걸 일일이 끊어서 내려주고, 예, 결국은 여기 공간이 남고요. 이거는 타이틀 요소인 글씨랑 비슷하게 클릭 엔터 쳐서 BR 태그, BR, BR 하듯이 엔터 키를 쳐서 브레이크 하듯이 밑으로 내린 거라 보니까 이렇게 되지만 문단 같은 경우는 그 크기가 늘어나고 줄어들면서 이런 처리가 자동으로 이렇게 줄이 내려가는 듯한 처리, 이런 걸 일명 paragraph 문단이라고 한다. 제가 그런 예를 보여드렸죠. 근데 여기 있던 애가 이제 소멸돼 버리면 여기 있던 애들도 원래대로 그냥 돌아갑니다. 자, 여기 또 꼭 문제 또 나오네요. 이거 크기를 늘리거나 줄이는 스케일과 관련된 부분이니까 이거는 서체와는 무관합니다. 주의하시고요. 또 하나, 이렇게 되신 분들, 이런 표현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나도. 그래, 나도. 예, 너도 표현 한번 해봐. 글씨를 삐딱하게 주고 싶다. 근데 얘처럼 삐딱하게 주고 싶어요. 아니면 원래대로 돌리고도 싶어요. 자, 일단 그걸 가르쳐 드릴게요. 얘를 찍어 볼게요. 얘를 이렇게 해서 어때? 비슷해? 이렇게 맞추는 거 어렵습니다. 자, 불어 로테이션을 주실 수도 있지만 일단 얘를 찍으신 다음에 여기 볼게요. 마이너스 5도 회전돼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5도 회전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보고 있던 이 글씨도요, 나도 마이너스 5로 바꿔야지 라고 해서 클릭하신 다음에 마이너스 5 이렇게 주시게 되면 같은 비율로 휘어지게 할 수도 있어요. 오, 아, 이건 이 표시를 보시면 뭐 다양한 게 막 오갑니다. 막 크기를 막 줄이거나 늘리거나. 그 다음에 이건 회전하던가. 자, 나처럼 한번 해봐. 잠깐만. 똑같이 하기 힘들고. 마이너스 22. 오케이. 기억했다가 얘한테다가 클릭하신 다음에 마이너스 22를 붙이고 엔터 쳐볼게요. 어때요? 같이 회전돼 있죠? 아니, 근데 글씨를 이렇게 읽을 필요까지는 없는데 이렇게 배치를 하고 싶다. 자, 그리고 원래대로 돌리실 때는, 예, 여러분들 여기 스쳐 지나갔던 것 중에 이거 기본값인 0으로 이렇게 돌려주시게 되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거를 0. 예, 그래서 예, 물체를 어떻게 건드느냐, free transform과 관련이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회전과 로테이션, 크기, 스케일. 자, 그래서 저 지금은 예, paragraph이 아닌 클릭, 타이핑 한 타이틀이죠. 똑같이 해줄 수가 있어요.
단 순서는 잘 기억하셔가지고요. 드래그가 위아래 이동이 안 되는 분들은 이렇게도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이죠. Title is 왼쪽과 위로 이렇게 맞춰서 타이틀을 움직이면서 처리를 할 수 있는 이런 예 보여드려 봤고요. 다음 이미지를 넣고 싶어요. 이미지가 이 글씨만 보이기에는 좀 뭔가 부족한 그런 경우도 있죠. 지금 보이는 게 여기 강아지, my dog거든요. 자, 이미지 삽입하는 방법. 이미지와 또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면에서 현재 나와 있는 이 layer 구조에서 이미지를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New Layer 버튼 누르신 다음에요. 밑에 내려보시면 From File이라고 있습니다. From File. 이걸 누르시고요. 그림을 찾아주십니다. 이미지 속에 있는 저는 이 간식이라고 하는 이걸 찾아보겠습니다. 아니면 뭐 구도에 맞게 저는 얘를 워낙 대표 모델이다 보니까 이 친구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더블 클릭. 예, 지금 이미지와 글들이 동시에 들어가게 하는 방법은 프리미어에서는 이런 방법을 쓰고 있어요. layer 구조 그대로 쓰고 있는데 현재 layer가 맨 위에 있다 보니까 맨 밑으로 내리는, 예. 자, 원래 크기로 놓고 컨트롤 shift 대괄호 닫기 열기. 예. 자, 보통 이렇게 내려주셔도 되긴 합니다. Layer의 위치와 관련이 있죠. 그래서 layer 이미지는 맨 밑에, 그 다음에 글자 요소들은 이렇게. 자, 아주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 타이틀은요, 얘를 이끄는 부모 역할을 해주죠. 이렇게요. 혹시요, 이 타이틀도 의지하고자 하는 그런 대상이 필요하다. 바로 얘한테 의지를 하고 싶다. 이 이미지를 움직이면 같이 따라 움직이는 것처럼 하고 싶다. 그러시다면 이 타이틀 요소를 선택하신 다음에 너무 어렵게 보지 마시고요. 요걸 누르신 다음에 Pin to라는 기능 재밌게 한번 익혀보시면 좋겠어요. Pin to 누르시고 나나라고 하는 이미지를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바나나. 그리고 현재 타이틀 찍고 난 다음에 나는 나나가 늘어나거나 줄어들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혹시나 늘어날지 줄어들지 모르니까 이걸 풀어놔야지 라고 한다면은 여기는 예, 뭐 grandfather, grandmother, 이거는 father, mother, 이거는 child, 예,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son and daughter 이렇게 부를 수가 있겠죠. 자, 한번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볼게요. 자, 예. 그래서 여기에 보이게 할 수도 있고요. 저기에 보이게 할 수도 있고, 만약에 바나나 크기를 늘리면 늘려도 무관하게, 근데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나머지는 세부적인 요소들을 조금 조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따라가기, 크기를 늘린 거나 줄일 때 영향을 주진 않죠. 하지만 이렇게 그래서 이런 영향을 혹시 이 친구가 만약에 받는 거를 좀 덜 받게 하고자 한다면은 여러분들 이거 보셔가지고요. 이런 걸 임의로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은 그 얘들의 상관관계를 보실 수가 있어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좀 보겠습니다. 움직여 봤고요. 크기를 늘리거나 확실히 이거는 요 체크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현재 이 글씨, 이 항상 요 두 개, left와 top만 체크해 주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랬을 때 크기의 변동이 위아래에 있게 되면, 그다음에 좌우에 있게 되면 변동, 즉 라이트와 bottom이 같이 체크가 돼 있으면 크기 변동에 민감해요. 찌그러지는 일이 벌어질 수가 있다는 거. 그 점 명심해 봐주시고요. 일부 위치를 움직인다거나 그런 데서 안 맞던 부분은 이렇게 타이틀 요소만 움직이시면 여러분 원하는 그림, 글 같이 표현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그 글씨를 먼저 입력하면서 하셨던 요 방법에서 많은 요소들이 이렇게 매번 이렇게 연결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 뭐 나나 같은 경우는 비디오에 핀도 꽂혀 있는 것도 아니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대상이고, 이 친구부터는 위에 타이틀에 특히 left와 top 부분에 맞춰져 있는 걸로 핀이 꽂혀 있고, 타이틀 역시 나나라고 하는 부분에 left와 top 부분에 맞춰서 핀이 꽂혀 있는 거. 우로 정렬을 하는 경우는 이제 반대로 바뀌겠지만, 특별히 뭐 사람들은 왼쪽 정렬을 많이 쓰니까 paragraph에. 그래서 보통 이렇게 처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조건 요 이미지를 실은 짧은 영상도 가져올 수 있고 막 그렇습니다. GIF도 가져올 수 있고, 이 친구가 가져올 수 있는 범위가 밑에 지원해주는 애들이 여기 좀 쭉 리스트가 떠 있습니다. 뭐 종류가 다양하죠. 뭐야? 근데 우리가 즐겨 쓸 수 있는 부분은 일부밖에 없죠. 일부밖에. 여기 가져올 수 있는 요소는 무지 많다고 해요. 많은 요소들이 가져와서 짧게는 영상도 일부가 포함이 되고요. 일러스트 파일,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파일도 가져올 수도 있고 쭉 보겠습니다.
예, GIF 이미지도 가져올 수 있고요. ICO라고 해서 아이콘 파일도 가져올 수가 있네요. 기타 뭐 JSON이라던가 아주 독특한 요소들도 많이 있으니까 참고로 보시고, 다 쓰진 못합니다. 여기 있는 거. 하나 더 가져올까요? 예, 간식을 하나 가져와 보죠. 간식. 예, 그래서 뭐 필요 없는 공간에 뭐 존재할 수도 있겠고요. 그냥 불필요하지만 요소로서 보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장면이 또 독특한 장면이었고요. 얘가 만약에 움직이는 장면이 애니메이션이 된다면 실은 같이 올라와서 애니메이션 하는 그런 부분도 뒤에 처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기 나와 있는 이 친구가 바로 하나의 클립이라는 거죠. 예, 이런 걸 그래픽, essential graphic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픽 요소. 그리고 여러분이 위치한 곳에 있는 essential graphic에는 여러분들이 만들어놨던 요소들을 볼 수 있는, 일부는 존재하지만 일부는 존재하지 않죠. 이미지는 드랍 섀도우를 못 줍니다. 오, 진짜네. 글씨는 드랍 섀도우를 줄 수도 있고요. 다른 요소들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다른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은 Alt 키를 누르면서 아주 쉽게, 근데 이렇게 문서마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여기는 똑같이 나왔는데 title is, 여기다가 제가 good이라고 써볼게요. Good. Good. 똑같은 요소가 들어가 있는데 아이고, 이럴 때가 자유롭지 않네요. 딸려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상하 좌우의 관계. 자, 지금 이 바나나는 딸린 식솔이 많아요. <laughs> 식솔이 많아서 위치를 좀 바꿔준다거나 그런 부분이 상당히 어렵겠네요. 어이구, 어이구. 자세히 확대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자유롭죠? 꼭 굳이 핀을 꼽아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핀을 꼽으실 필요는 굳이 없습니다. 그런 점 좀 확인해 보시고 일부 내용을 바꾸면서 내용들을 나열해 나갑니다. 자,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부분들 각기 필요한 요소 하나하나 쓰는 방법들, 원래는 이 글씨는 맨 마지막에 둔다고 합니다. 예, 타이틀 요소는 맨 마지막에 둔다고 하고요.
매번 만들기 힘든 이런 친구들, 물론 이제 애니메이션 요소라든가 이런 게 많이 들어가면 더더욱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처리했던 부분들 외에 다른 뭐 글씨를 처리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어지는 다른 영상, 제가 소개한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